들어가도 돼요? 네. 빼고 들어가려고.
현숙 씨가 오히려 하드캐리하네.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싶었어요.
되게 많이 당황했어요.
솔로나라 이십이 번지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선택합시다.
오늘 선택은 여자들이 하겠습니다.
네, 여자들의 선택.
네.
드디어 마음을 알 수 있겠네요.
여자들이 하겠습니다.
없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영수 씨도 아마 밝혀지겠네. 어, 어, 차라리 좋은 타이밍. 아, 수영장입니다.
어.
예, 우리 돌싱 특집 하면 또 수영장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아, 무조건 빠져야 돼요.
솔로나라 이십이 번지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영수.
자, 영수 나오죠?
영수.
영수 나오고요. 자,
이제 알게 되겠죠.
예.
당연히 영숙 씨를 원하고 있을 텐데.
저는 영숙님하고 데이트하고.
그렇죠.
그치.
아니 뭐.
네. 그 이 순위까지는 한번 마침 데이트할 기회가 돼서 했지만 역시나 저는 이제 영숙님께 뭐 어떤 선택을 상대한테 받든 저는 영숙님한테 직진하려고 합니다.
충분히 그럴 만하지 뭐. 지금 아무 그런 게 없는데.
없, 없어요, 없어요.
아무 피드백을 못 받았는데 지금.
영수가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앞에 가서 꺼내주세요.
맞네. 손 잡아주는 거네.
그지
손을 내밀어라. 예. 자, 좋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 영숙 씨가
자, 고독정식입니다.
네, 네,
예. 이제 됐어요.
네, 영숙 씨가 좀 마음이 불편하고 미안해도 이렇게 해야 돼요.
없어. 잔인해.
이렇게 되면 이제 영수도 아, 내가 너무 일방통행이었구나라는 또 어, 약간 좀
생각을 하게 되죠. 네.
그렇죠.
일종의 좀 약간의 반성을 좀 하겠죠. 음.
예상은 했었습니다. 예. 아, 누군가에게 한 번 더 알아볼 생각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을 알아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그녀도 저도 줄여나가서 저가 제가 된다면 그거마저 좋을 일이 없겠다 싶습니다.
크, 이렇게 받.
아, 진짜.
그래서 말이 중요한 거야. 말로 해줘야 되네.
표현을 해야 되는데.
영호.
자, 우리 영호 씨.
네.
옥순이죠. 일단 한 번 할 때까지는 계속 한번 해봐야, 노력해봐야죠. 순자랑은 한번 했고 옥순이랑 한번 해야 이제 뭔가 좀 일단 오 대 오입니다. 오 대 오.
밖에서 나가서 하는 건 또 다른 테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영호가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손을 적극 꺼내주세요.
자, 저희는 이제 한 명 예상되거든요.
어떻게 꺼낼까?
자, 순자, 예.
어떻게 꺼낼까?
그 손으로 해야 돼. 어? 일부러 약간 이거 한 거 같은데? 물 뿌린 거 같은데?
순자가 구해줬지 뭐. 예.
선택 안 하고 <laughs> 싶어요. 오늘은 선택을 안 하고
아니 왜, 왜 영호 씨 아니었어요?
옥순 얘기를 들었잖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제가 선택을 안 하면 짜장면을 먹게 생겼네요. <laughs> 그래서 그냥 선택을 했죠.
잘하셨어요. 아, 당연하지.
빨리 옥순님이랑 대화를 해보고 마음의 정리를 빨리 하고 저한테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컸는데 계속 이게 미뤄, 미뤄지니까 이 기다림이 길어지니까 이제 저 혼자 힘들어지는 거죠.
어.
점점 지쳐가는 거죠.
빨리빨리 알아보는 게 좋은데.
음.
뭐 일단은 됐다. <laughs> 뭐 이제 됐다. 일단 하면 됐다. 그리고 이제 또 순자니까 또 나가서 이제 다시 뭐 또 이제 또 얘기를 하면 되니까 뭐 또 여기는 온리고 또 여기는 어쨌거나 이제 뭐 안 나왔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조금은 이제 순자 쪽으로 기우는 거죠.
아, 팔랑귀, 팔랑귀.
어렵다, 어려워. 아, 어려워.
팔랑귀. 어, 잘해주면 넘어가.
그러니까.
영식.
아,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지금 영식은 현숙을 바랄 거 아니야.
그렇죠.
현숙 바라지.
그러니까 현숙님하고 한 번 더 특별한 시간을 더 가져보겠습니다.
근데 현숙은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아, 어제 너무 재밌어서 너무 저는 활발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저기 뭐 안 좋은 감정 표현하지 않고 유쾌한 걸로 승화를 하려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남녀 불문하고. 형수님은 딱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좋은 사람이지. 자, 현숙은 지금 경수한테 안 간다고 했으니까 영식한테 갈 확률도 있긴 있어요.
영식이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꺼내주세요.
아, 현숙 씨.
아, 오늘 또 짜장면 먹으면 영식 또 삐질 텐데.
네, 아, 오늘 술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어. 아, 고독정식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무서워가지고.
아, 영식 씨 좀 아쉽긴 합니다.
영철.
자, 영철.
아, 영철 씨도 고독정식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영자님?
어?
영자?
네.
영자?
어?
영숙님한테 분명히 쿨토시를 드렸는데 안 쓰고 온 게
아...
마음의 표현이.
받아들이네. 패션인데. 저 상태에서 쿨토시만 꼈으면.
너무 이상하잖아요.
어, 케이씨엠이죠.
나 같아도 안 하고 나갔을 것 같아요.
어, 케이씨엠, 케이씨엠, 케이씨엠.
아니, 나 같아도 안 나와, 안 하고 나갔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이게 한 번에 바뀐다고 쿨토시 하나로?
영숙님만 좋아하기에는 뭐 계속 있어요. 이, 이쪽이. 한번 뭐 둘이서 얘기를 하면서 계속 그 편안함이 이어질지, 둘이 있을 때도 그 편안함이 이어질지.
내가 준 선물을 왜 착용하지 않았냐. 약간 옛날 그 바이브야.
영철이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손을 잡고 꺼내주세요.
영철 씨 아무튼 오해는 하지 마요. 그 쿨투시는 그게 거절은 아니에요. 예, 이거 진짜 중요한 데이트라 이분들이 지금 선택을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고독정식이 지금 세 분입니다.
네.
지금 짜장 파티예요.
나는 이제 보면은 상철, 상철
여섯 명 나와.
영철 씨는 지금 계속 고독정식이죠, 지금?
네.
여섯 명인데 남자는 세 명밖에 안 남아 있어요.
야.
광수.
자, 광수.
네.
저는 영자님하고 하고 싶습니다. 네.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냥 어, 영자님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어서 예, 데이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영자님도 이제 또 표현을 하긴 했거든요. 저희한테는 인터뷰로. 아, 영자 씨 표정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광수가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손을 잡고 꺼내주세요.
자, 영자 씨. 왜 고민하지? 설마 짜장?
에이. 상철 씨랑 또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건가? 아,
나오지, 나오지. 정리했다고
아, 근데 뭔가 좀 고민을 하신 듯한 눈치긴 했어요.
근데 왜 맨날 내가 선택해야 돼?
내가 선택할 게 아니잖아.
좀 짜증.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맨날 구해주고 너는 한 번도 날 해본 적이 없잖아. 좀 짜증나. 좀 짜증나.
아, 귀엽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투정 부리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어. 마음의 소리도 한번 해야죠.
어, 그럼.
서운해.
근데 맞는 말이지.
왜 맨날 내가 선택해?
살려줘서 고마워.
어?
살려줘서 고마워.
아, 표정 다시 좋아지셨다.
조금 심통나 있었어요. 약간 왜냐면 그러니까 일 순위로 나를 선택한 게 없는 거죠, 남자 측에서.
그렇지. 예.
근데 나는 또 내 기회가 왔을 때 물론 남아있고 알아보고 싶은 사람 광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계속 하는 게 약간 좀 <laughs> 그래가지고 이 짜장면을 한번 먹여야 되나.
저런 귀여운 심통 괜찮아요.
뜨거?
응.
줄까?
여기 이거. 어허.
나.
꽤 시원해.
시원하지?
어, 진짜 시원하네. 이거 뭐야?
아, 퀸 영자네, 퀸 영자.
어?
<laughs> 퀸 영자.
여러분 이렇게 한우물만 팔면 <laughs> 물이 나옵니다. <laughs>
진짜 몰린다.
음, 엄청.
이번엔 엄청 계속 몰린다, 다 그냥.
음, 음.
자, 예, 예측 한번 할게요.
네.
영숙, 정숙, 정희, 상철. 옥순, 현숙, 경수.
아! 아니, 설마.
예, 예측할게요.
설마.
예. 자, 상철 가죠? 자, 일단 주인님 모실 거고요.
네.
네. 자, 상철이 원하는 솔로는?
영숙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렇지요.
네. 제가 자기소개 때 얘기했던 조건 같은 부분도 맞고 또 성격도 되게 밝고 좋으셔서 영숙님의 이제 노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싶어서 일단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상철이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손을 잡고 꺼내주세요.
그 영숙 나가겠지?
영숙 나가.
영숙 맞잖아. 아니라고?
안 가.
어?
왜 안 가?
예, 정숙 나왔죠? 예. 자, 보세요. 이제 정이 나오죠? 정이 나올 거임.
진짜?
나가야죠.
뭐 하는 거야?
어, 나와야지, 나와야지.
갈게.
자, 이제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하죠.
영숙 나가야지.
영숙 나가야지. 영숙. 그 현숙은 왜 안 나가요? 경수 아니라면서.
아니, 현숙 아니라며. 경수 아니라며.
아니라며. 아니라며.
꺼내주시면 돼요.
네. 어떻게?
손을 같이 잡아주시면은.
아,
오, 오!
오,
아, 영숙이 안 나왔습니다.
아, 뭐야.
경수.
아, 진짜 옥순 현숙 뭐야.
아니, 뭐 일단 보자.
현숙 너무.
기권도 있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기권도 있어. 기권도 있어.
오, 잘 나오네.
경수는 뭐 그냥 여기 떠날 때까지 계속 다 생일이네.
야, 경수 씨는 진짜.
아.
아야, 저 아, 부럽다.
땡겨라, 둘 다.
둘 다 땡긴다.
대박. 그래서 경수는 마지막에 무슨, 무슨 복이야?
강아지 같아요. 대형견. <laughs> 말 잘 듣는 대형견 같아요. 밥 먹고 싶어요, 나가서. 여기를 좀 벗어나 둘이 있었던 적은 따로 없어가지고 별로 나간 적이 없어서.
일단은 되게 열심히 살고 계신 것 같고 뭐 외모도 너무 좋으시고 그다음에 운동선수도 원래 운동선수라는 직업에 대해서 제가 되게 좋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얘기 나눠보고 싶어요.
어, 상철.
어?
어? 뭐야?
뭐예요?
왜요? 어, 첫인상 선택 이후로 소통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래도 너무 아쉬워가지고 꼭 해보고 싶습니다.
딱 상처를 하려고 했는데 딱 경수 보자마자 이게 뭔가 경수한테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내가 플러팅에 대해서 경수에게 실망한 거는 사실이지만 그 실망보다는 그에 대한 호감이 더 컸기 때문에 그렇게 섣불리 확 식, 씻고 접고 싶진 않았어요. 미련이 있었던 거죠, 경수한테. 네.
아니 근데 그만큼 <laughs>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맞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할 수도 있다는 봐요. 어.
싸움 오늘 한번 해야지.
상철 좋겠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영숙은 어 그래도 경수다. 어, 대단하네요.
경수.
경수 씨가 인기가 엄청납니다.
그러게.
원래 또 이렇게 얼굴이 비와이상들이 인기가 많아요. 네.
내 마음의 비와이.
옥순님? 네. 일 대일로 나가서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녀의 마음도 좀 뭔가 제대로 듣고 싶고.
경수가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손을 잡고 꺼내주세요.
자, 옥순 뭐 옥순이 가장 먼저 나오는 거고.
다른 분 손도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엄청 확고하게 이렇게 영수님을 픽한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드셨었나 봐요. 다른 분들이 서로 어, 오해, 작은 오해들 때문에 아직도 이렇게 둘이서 일 대일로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기회가 된다면 좀 경수님과 나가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멋있어요. <laughs> 멋있어요. 남자, 남자, 남자로 느껴져요. 떨려요, 보면. 네. 제가 자꾸 섭섭한 게 생기는 거 보니까.
많이 좋아하니까.
제가 이쁨 받고 싶나 봐요, 경수님한테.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빼고 들어가려고.
들어가서 빼오라고? 아, 진짜?
어, 현숙 씨가 오히려 하드 캐리하네, 이번 기수는. <laughs> 옥순 짜증났어.
아니.
아, 마이크 빼네.
마이크를 빼는데?
물에 들어간다고?
어, 물에 들어.
야, 니네, 니네 들어오지 마라 이거 아니야.
날 들어줄 거야?
아니, 여기까지 와야지. 여기까, 여기는 안 돼. 왜냐면 여기, 여기는 젖으면 안 돼.
감사합니다. 환자처럼 올라와.
도와준 게 아니야.
감사합니다. 환자처럼 올라와.
도와준 게 아닌데 이거.
팀 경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은 수영하려 했는데 여기가 수영복이 없어가지고. 가짜 아니고 호기심 아니고 나 너 좋아해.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싶었어요. 돌려 말하면 누가 알아. 남자들은 보여줘야 되잖아요. 경수에 대한 마음이 이 두 명보다 훨씬 높다고 생각했어요. 나, 나의 최선의 방법.
되게 많이 당황했어요. 왜냐면 어떻게 들어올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또 다 안 들어왔어요. 난 전 더 불편한 거예요. 이 멋없이 갑자기 여기 쭈빼쭈빼 옆에 가가지고 또 저 이게 질질 이렇게 나온 거 알죠? <laughs> 이게 그러니까 멋진 건 머리는 알지만 전 솔직히 안 느껴졌고요. 어, 아, 사실 오늘 아침에 영숙님이랑 얘기를 했었고, 그래도 오늘 기회가 되면 얘기를 해봐요 라고 했는데, 어, 그럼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 했는데, 뭔가 어, 남자 대 여자의 그거로서는 저는 아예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예. 멘붕이었죠.
어쨌건 경수 씨한테는 정말 축하할 일이고.
그렇죠. 예.
남, 같은 남자가 봐도 경수 씨를 여성분들이 왜 좋아하고 저렇게 끌려하는지를 알겠어요.
네.
알겠. 저 톤 자체부터 시작해가지고 스타일에 저 체형에
그렇죠.
음.
음, 차분함, 어, 차분한 말투와 그래요.
그리고 또 저 행동에 모든 게.
네, 맞아요.
모든 게 왜 여성들한테, 그러니까 우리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방송을 보시면서 왜 경수라는 사람이 여성분들한테 많이 어필이 되고 있는지를 좀 알고 공부를 하는 것도 난 좋을 것 같습니다.
끊이지 않고 계속 주변들의 이제 여성분들이 있다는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왜요?
어.
올 줄 몰랐어요?
어, 몰랐어요. 어.
그러니까 되니까 고민을 했지.
저는 인터뷰 해야 되는데.
안 한 사람 있더라고요.
자, 뭐 굉장히 이게 후반부인데도 불구하고 선택이 정말 뒤바뀌었습니다.
아.
네.
아, 영철 영식 씨도 뭔가 돌파구가 있을 텐데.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역시나.
역시 난 안 돼. 약간 이런 자존감 떨어진.
뭐 충격은 없었어요. 영 점 영영일 퍼센트였기 때문에.